근데 그런 일본이 무너졌고, 무너지면서 누가 생겼냐? 삼성이 올라온 거예요. 우리 그 재벌집 막내 아들 보신 분 계시나요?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 그래서 뭐 진도준 얘기를 하는데 진도준이 누군가? 송중기. 그래서 뭐 진도준 막 얘기가 댓글에 달리더라고요. 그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데 진도준이 누구야? 진도지 코인은 들어봤는데 진도준은 자, 군사대국으로 가는 일본 70여 년 만에 적기지 공격 능력 갖춘다. 우리 코인이슈 가족분들은 뭐 공부하시면서 다 알고 있는 내용이죠. 아베가 사망하고 나서 어떤 것들이 이렇게 물밀 작업이 싹 됐죠? 아베 사망하고 나서 아, 개헌을 해야겠습니다. 자민당이 다수당으로 쫙 선출되면서 어떻게 돼요? 더 이상 우리는 막고만 있지 않겠습니다. 개헌의 움직임이 슬슬 이렇게 올라왔죠. 개헌 움직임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그대로 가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일본이 지금 공격도 할 수 있다. 원래 일본 같은 경우는 전범 국가이기 때문에 뭐 독일이나 일본, 아, 우리는 전쟁 못해요. 일본 국민들이 막 치를 떨어. 핵 얘기만 듣더라도 막 치를 떨어. 지금까지 이렇게 전쟁을 못했는데 요거를 일본이랑 독일이 전범 국가의 탈을 벗고 전쟁을 하게끔 유도를 하는 국가가 있어. 빨리 독일이랑 일본 전쟁할 수 있게끔 빨리 바뀌었으면 좋겠어. 누가 이걸 원할까? 미국. 자, 이따 말씀을 드릴게요. 70여 년 만에 안보정책 대전환. 5년 뒤에 국방예산 100조 원 넘겨 세계 3위. 자, 지금 보시면은 일본 정부가 이제 공격도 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뭐 반격 능력이라는 표현은 적기지 공격 능력이 명시됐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일본이 이제 단순히 뭐 공격만 하겠다라고 한 게 아니라 1000km 이상의 장거리 순항 미사일을 3단계에 걸쳐 1000발 이상 확보. 그리고 뭐 12식, 12식 지대함 유도탄의 사거리를 1000km 이상 늘린다. 그렇게 되면은 뭐 북한이든 뭐 중국이든 바로 이렇게 칠 수 있게끔. 그리고 뭐 함정은 2028, 전투기 탑재는 2030년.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뭐 미국한테 이렇게 또 군사 무기들도 이런 식으로 막 사고, 또 이제 뭘 하냐면 GDP의 1% 수준이었죠. 방위비가. 방위비가 많이 필요 없었습니다. 필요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일본의 방위비 수준이 한국보다 더 높았어요. 돈이 뒤집어지게 많으니까 이건 인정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GDP의 1%였는데 5년 뒤에 2%를 늘린다고 합니다. 증액한다 그래요.
자, 그러면 지금 가장 많은 나라가 누구냐? 미국 8,010억 달러, 중국 2,930억 달러, 인도 766억 달러, 그리고 9등이 지금 일본입니다. 541억 달러. 그리고 한국이 10등 502억 달러. 한국이랑 일본이랑 비슷해요. 근데 일본이 5년 뒤에 2%까지 증액을 하면은 일본이 어디까지 올라간다? 인도를 제끼고 중국 다음으로 올라갑니다. 예산을 방위비에 쓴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그러면 지금 이제 일본이 이런 것들 움직임을 보여줘. 막 북한도 막 난리 나고 한국도 막 얘기 나오고 막 이런 얘기들 나와. 지금 일본이 이런 식으로 방위비를 늘려가고 뭐 공격도 가능하다, 뭐 반격 능력을 뭐 보유하기로 결정했다, 이런 얘기들이 국가안보 전략을 뭐 개정했다, 이런 얘기들을 듣고 누가 가장 막 떨고 있을까? 부들부들 떨고 있어. 무서워서 떨든 뭐 추워서 떨든 떨고 있어 지금. 중국이겠죠. 자, 일본 반격 능력 보유에 중러 연합 훈련. 중국도 지금 급해진 겁니다. 러시아랑 같이 그 합동훈련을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펼치고 있어요. 그러면서 또 하는 곳이 어디냐면 동중국해 이런 데서, 그리고 또 대만 막 이런 것 또 막 살살 막 잽을 날리죠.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전범 국가였던 일본이랑 독일을 왜 미국은, 백악관 대변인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일본 너네 괜찮다. 방위 이런 그 방위비도 좀 늘리고 전쟁 뭐 해도 된다 이런 얘기는 안 하겠죠 당연히. 근데 너네 전쟁도 좀 필요성도 느끼고 앞으로 미일 동맹, 우리 미국과 일본이 동맹인데 말만 동맹이다. 장화를 신고 당장 전쟁터로 나와라 뭐 이런 얘기를 하죠. 하는 이유가 뭘까? 일본이 이런 식으로 방위비를 늘리고 군사적 활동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면 자연스럽게 미국은 손도 안 대고 그냥 그 코를 그냥 뒤집어지게 풀어. 어떻게 해요? 중국을 견제할 수 있겠죠. 일본을 통해서 중국을 견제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미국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사용될 방위비를 절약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일본한테 또 무기를 팔아먹을 수 있어. 자, 독일. 독일이 전범국가 이런 것들을 탈피하고 군사적 행동을 할 수 있어. 그러면 어떻게 될까? 자연스럽게 소련을 어떻게 해요? 견제할 수 있겠죠. 요거 지금 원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미국은 그냥 손 안 대고 코 푸는 거야.
이번에 그 총리가 나와가지고 그 기시다 총리가 나오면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중국에 대한 표현 강도가 좀 더 세졌습니다. 그 뜻은 뭐예요? 너네 두고 보자. 어떻게 될지 몰라. 물론 이것도 다 뒤에 이제 미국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중국이 지금 똥줄도 타고 스트레스 받아. 스트레스 받는데 중국이 지금 이렇게 그러면은 일본이 이렇게 되면 중국은 뭐를 늘려야 돼요? 방위비를 올려야겠죠. 우리 김도현님 여름에 강의했었던 거 맞죠? 우리 코인이슈 다 배웠던 거야. 복습 차원. 군사비, 국방비, 방위비 올려야 됩니다. 근데 중국이 지금 자금 여력이 맞나요? 중국이 지금 자금을 쓸 게 어디가 있냐면 부동산 시장 무너졌죠. 그것도 살려야 됩니다. 그리고 코로나19 백신도 사야 되고 코로나 관련돼서 돈 뒤집어지게 풀어야 돼. 그리고 시진핑 3년이면 유동성 공급하고 이것저것 돈을 써야 되는데 안 그래도 쓸 게 많은데 어떻게 해요? 미국이 뭐 보냈든 누가 보냈든 일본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 중국 지금 똥줄 탄다는 겁니다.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했던 게 기준금리를 인하하면서 유동성을 공급해야 되는데 중국이 어떻게 된다 지금? 동결하고 있어. 기준금리를 넉 달째. 왜? 미국이 금리를 들어 올리니까 돈을 못 푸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힘들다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요것도 기사 보신 분들 자, 한국 이러다 추월당할라. 일본 반도체 드림팀 뭉쳤다. 일본 반도체 드림팀 떴는데 한국 국회는 반도체 지원법 나몰라라. 이러면서 일본에서 이제 어떤 기사가 나왔냐면 우리가 다들 알고 있어. 도요타, 소니, 키오시아, NTT, 소프트뱅크, NEC, 덴소, 미쓰비시 UFJ 총 8개의 기업에서 한 개의 기업을 만들었는데 이 기업 이름이 뭐냐? 라피더스라고, 이게 라틴어로 빠르다라는 의미입니다. 라피더스. 완전 속상한 기사입니다. 우리 스타님 그러시죠? 그리고 속상하진 않아요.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왜 속상하지 않은지. 지금 보면은 라틴어로 빠르다라는 의미가 이제 뭐냐면 우리 반도체 시장 빠르게 다시 진출하겠다. 1950년도부터 90년대까지 전 세계 반도체, 메모리칩 이런 시장을 주름 잡던 국가가 있어. 누굴까? 전 세계 시가총액 탑 100 안에 드는 기업들 90개가 다 일본 기업이었습니다. 뒤집어지죠. 근데 그런 일본이 무너졌고 무너지면서 누가 생겼냐? 삼성이 올라온 거예요. 우리 그 재벌집 막내 아들 보신 분 계시나요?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
안 그래도 코인이슈 안 봐가지고 주말에 좀 몰아서 보려고 하는데 그렇게 재밌다고. 그래서 뭐 진도준 얘기를 하는데 진도준이 누군가? 송중기, 진양철, 진도준. 그래서 뭐 진도준 막 얘기가 댓글에 달리더라고요. 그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데 진도준이 누구야? 진도지 코인은 들어봤는데 진도준은 한번 보고 그 리뷰를 하겠습니다. 재벌집 막내 아들. 진짜 그 재벌 아들인지 순양에 도움이 됩니까? 그럼 모르겠고 뭐 순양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 도요타 자동차 세계 1위. 요거는 뭐 좀 어폐가 있죠. 키오시아 낸드 플래시 반도체 세계 3위. 소니 아시죠? NTT 일본 최대 통신사. 우리나라 따지면 SK나 뭐 LG, 뭐 KT 이런 최대 통신사. 소프트뱅크 뭐 다들 아실 거고, NEC 산업용 컴퓨터 서버 전문 업체 90년대 1등 했던 기업입니다. 요 기업이 요거 무너지고 인텔이 올라갔죠. 덴소 자동차 부품 기업, 그리고 미쓰비시 은행이면 뭐 다들 알고 계시죠. 자, 얘네 기업이 드림팀을 구성해서 반도체 기업으로 하나 뭉쳤어. 그게 라피더스. 라틴어로 빠르다. 이게 뭔 말이냐면 빠르게 반도체를 치고 올라오겠다. 요 얘기입니다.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 자, 보세요. 우리 스타님이 요거 보고 아, 아쉬워요 막 이런 얘기 하죠. 자연스럽게 반도체 시장에 들어온다는 거는 삼성이나 TSMC가 갖고 있는 파운드리 시장에도 진출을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대만과 삼성 둘이 옥신각신하죠. 물론 파운드리는 지금 대만이 앞서고 있지만, 그리고 또 얼마 전에 대만 그 TSMC가 미국에 또 들어가면서 우리 삼성이 뒤처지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들이 있는데, 지금 8개 기업이 뭉쳐가지고 라피더스 요 기업한테 일본 정부가 뒤집어지게 지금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11일날 일단 신설법인 딱 해놓고 700억 엔, 우리나라로 원화 6,650억 정도를 지원을 해줬죠. 얘네 반도체 그 들어가는 이제 자국 내 생산을 촉진하기 위해서 반도체 공장을 설립하는 국내외 기업한테는 보조금을 지급해준다 그래요. 야, 우리 8개 기업 막 뭉쳐서 만든 거 있잖아. 라피더스. 얘네 반도체 지원해주는 애들 우리 정부가 보조금 지급해줄게. 그리고 또 뭔 일이 있었냐면, 자, TSMC와 손잡았다. 반도체 강국 명성 되찾을래. 일본에 건설 중인 반도체 신공장 첫 공개. 도쿄돔 4.5개 면적 뒤집어지는 거. TSMC가 일본의 구마모토현에 공장을 지금 건설 중입니다. 근데 이게 뒤집어지는 규모인데, TSMC가 뭐 그냥 이게 들어가진 않았겠죠. 일본 정부가 요거 공장 짓는데 얼마를 대줬냐면 4조 5천억.
4조 5천억. 그러면 우리가 지금 고민하고 걱정하는 게 삼성, TSMC, 일본 이렇게 세 개 걱정을 하죠. 라피더스까지. 자, 요거 어떻게 우리가 해석해야 될까? 물론 걱정될 만도 합니다. 이 정도면. 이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1950년대부터 1990년도까지 전세계 반도체, 메모리칩 요런 반도체 시장을 주름 잡고 있었던 거 1등이 일본이었죠. 근데 그 일본이 어떻게 무너졌죠? 1985년도 플라자 합의를 딱 맺죠. 너네 일본 엔화 강세시켜. 그러면 자연스럽게 엔화가 강세로 가면서 일본은 수출을 잘하고 있었는데 수출이 어떻게 돼요? 수출이 뚝 끊겨. 그러면서 일본 엔화와 그때 서독 마르크화였을 겁니다. 동독이었나 서독이었나 아무튼 그렇게 두 가지 통화를 이렇게 쫙 내리니까 수출 시장에 누가 들어와요? 미국이 들어오죠. 달러는 하락을 딱 시키면서 수출을 뒤집어지게 해. 수출 경쟁에서 밀리면서 일본은 주저앉습니다. 그렇게 딱 시발탄이 됐고 월가에 금융 습격이 들어갔죠. 나중에 엔화가 쭉 올라가면서 기니까 지난 영상 꼭 보세요. 있습니다. 그렇게 돼서 했는데 그때 일본이 무너지면서 성장을 했던 기업이 누구냐면 지금의 우리 삼성. 그때 1등이었던 1등부터 10등이 거의 다 일본 기업이었죠. 반도체 공장들이 싹 다 기업들이 내려오고 1등에 인텔이 올라가고 그때 8등인가 7등인가 9등인가 한때 7, 8, 9등에 누가 있었냐면 삼성입니다. 그때 성장을 했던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미국이 어떻게 국가를 죽이고 기업을 죽이는지 이런 것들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50년대, 90년대 일본이 1등을 가져가고 위협을 했기 때문에 미국이 싹 다 죽였어. 그러면서 수혜를 받는 삼성이 수혜를 받았고 한국이 어떻게 보면 반도체 시장에 좀 이런 지원들도 받았고 성장을 할 수 있었죠. 자, 그러면 지금은 누구를 무너뜨리려고 해요? 중국이죠. 중국입니다. 자, 삼성을 죽이려나? 오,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중국을 무너뜨리려면 중국과 싸움이 나고 계속해서 반도체는 전쟁이 일어나면은 누군가는 무조건 다쳐. 누가 다칠까? 대만이 다칩니다. 우리나라도 다치고 뭐 다 다치겠지만 대만이 1순위로 다치죠. 왜? 대만이 뭐 중국으로 뭐 들어가니 안 들어가니 이제 그거는 나중에 일이겠지만 나중에 중국이 뭐 대만을 그렇게 흡수하고 뭐 가져간다? 그거는 쉽게 저지를 못해요. 저지 못합니다. 지금 대만이 뭐 파운드리라던가 이런 공장 시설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갖고 있고 지금은 미국한테 굉장히 필요해.
대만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 낸시 펠로시 누님이 막 대만 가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고 막 중국이랑 견제하고 있는 건데, 만약에 대만한테 얻을 기술이라던가 이런 시설이라던가 이런 제조 라인들 이런 것도 지금 미국이 이번 연도 제조 부활을 외쳤죠. 더 이상 TSMC한테 이제 뭐 대만한테 반도체 기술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필요가 없어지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 미국이 대만을 지켜줄까? 지켜줄 필요가 없죠. 그럼 중국이 가져가든 뭐를 하든 간에 냅두는 거야. 그러면 대만이 만약에 뭐 TSMC가, 아 이거 또 댓글 또 달려. <laughs> 이거 댓글 때문에 걱정돼서 말을 못하겠어. 만약에 대만이 무너지고 뭐 TSMC가 무너진다. 중국과의 싸움 때문에. 공장 라인이 막 싹 다 중단하고 이렇게 안 좋다. 그러면 대만이 생산하던 이런 그 생산량이라던가 대만이 점유하고 있던 이 점유율을 누군가는 대신 가져가야 돼. 그게 미국이 되든 일본이 되든. 그러면 지금 일본이 반도체 생산을 하고 이렇게 시장을 점유율을 이제 앞으로 가져가게 될 건데 그 점유율은 누구의 점유율이다? 삼성이 될까? TSMC가 될까? 누가 될 확률이 더 높을까? TSMC 점유율을 가져갈 확률이 높겠죠. 나중에 만약에 중국과 이렇게 트러블이 난다 그러면 TSMC의 점유율을 미국과 중국이, 아 중국이 아니죠. 일본이 양분으로 가져갈 수 있는 확률이 높겠죠. 그러면 그 반사이익을 누가 받아요? 삼성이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물론 그렇게 싸움이 되면은 삼성한테도 피해를 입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게 일본 반도체 8개 기업이 이렇게 막 드림팀 구성해서 만들었다? 삼성에게 나쁜 기사만은 아닙니다. 요런 구도를 봤을 때 항상 미국이 해왔던 게 뭐냐면 그 해당 뭐 반도체든 뭐 제조업 수출이든 해당 분야를 1등을 찍고 이렇게 치고 올라오려고 하면 그 해당 국가를 내려 찍어버려. 없애버려. 지금 중국이 뭐 G2 해가지고 이제 미국을 뭐 넘네, 위안화가 기축통화 되네. 그러다 보니까 중국을 잡기 위해서 뭘 해요? 일본을 다시 살려주는 방법. 왜? 일본은 지금 미국의 개죠. 안 좋은 말로 하면 뭐 이런 기사들이 있으니까 기사를 인용하면 그만큼 미국 말을 잘 듣습니다. 근데 나중에 뭐 개가 또 주인을 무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말을 너무 잘 들어. 미국이 뭐 이렇다 저렇다 뭐 채권 시장이든 뭐든 이렇게 얘기 딱 한마디 하면은 예전에 딱 그런 안 좋은 기억들이 있죠. 한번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말을 잘 들어. 중국은 안 듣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양분 이런 식으로 들어갔을 겁니다. 이미 다 얘기가 끝났을 거야. 제조업 해가지고 반도체 이런 기술들이면 뭐며 시장 점유율 좀 너네 줄게. 일본 얼타쿠나 좋고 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국이든 삼성이든 이런 중립적인 입장, 이런 뭐 국가 이런 그 정치적 이런 입장들만 중간에서 잘 취하기만 한다면 절대 나쁠 거는 없다. 그리고 만약에 일본의 반도체 시장이 이제 성장을 하고 이렇게 산업이 증진되면서 누구의 도움이 필요할까? 미국의 도움도 필요하고 대만의 도움도 필요하고 삼성의 도움, 한국의 도움도 필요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굳이 우리 삼성한테 나쁘지만은 않다. 한국한테는. 한국의 반도체 수출을 100% 중에 60%가 중국이랑 홍콩에 나갑니다. 그러면 앞으로 일본 시장이 이렇게 활성화되면은 중국에 나갔던 이런 수출들, 그 수출 물량이나 이런 것들도 누구한테 들어가요? 일본한테 또 양분할 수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일본의 반도체 시장이 성장한다? 한국의 많은 부분이 필요하게 될 겁니다. 수요가 발생하기 때문에 우리 한국도 나쁘지만은 않다. 그래서 뭐 반도체 기업들, 아니면 뭐 투자하신 분들, 아니 주식이나 뭐 앞으로 코인도 마찬가지고 이런 국가들끼리 이런 상황들을 이런 것들을 딱 싹 다 살펴보시고 투자를 하시는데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나쁜 것만은 아니다 라는 말씀 드리고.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